안녕하세요. MinimalTV의 상큼한 뿌미맘입니다. 오늘은 저희 네 가족이 2박 3일로 여행을 오게 됐어요. 미니멀리스트의 여행 가방 챙기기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저희는 첫째가 6살, 둘째가 지금 8개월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짐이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저 파란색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왜 비행기에 반입이 가능한 가장 작은 사이즈의 트렁크예요. 이렇게 가방 두 개와 트렁크 하나로 2박 3일 네 가족의 모든 짐을 챙기는 과정을 담아보겠습니다. 여기 한번 전체적으로 보실게요. 제가 지금 챙겨야 되는 물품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서 지금 식탁 위에 한번 놨거든요. 튜브 두 개와 볼 하나, 비치 볼 하나, 그리고 튜브 바람 넣는 것까지 이렇게 여기 하나에 넣었고요. 여기 기저귀 있고요. 요거는 이렇게 아이들 옷 이렇게 넣었고요. 속옷이랑 포함해서 넣습니다. 이렇게 파우치에 넣었잖아요. 요 파우치 같은 경우는 제가 구입한 게 아니라 어제 선물을 받아서 요거를 이용해서 지금 여행 가방을 보통 챙기고 있어요. 이렇게 파우치를 열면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세면도구 있잖아요. 클렌징 폼, shaving foam, 치약, 아기 치약, 그리고 칫솔, 그리고 면도기 이 정도 있고요. 화장품 요 안에 담았어요. 작은 사이즈의 파우치에는 그 비상약이요. 비상약을 여기다 다 넣었어요. 그리고 대일밴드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도 여기 안에다 넣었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체온계요. 이렇게 넣었거든요. 유산균이나 비타민 같은 것도 이렇게 챙겨오고요. 그 다음에 열패치, 연고, 이렇게 해열제 이런 것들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놔서 갖고 오면 이렇게 간편하죠. 수영복 넣는 가방에 이렇게 아이들 거와 어른 거 구분해서 이렇게 수영용품을 이쪽에 다 넣으면요, 나중에 이제 가져가실 때도 요것만 쏙 가져가시면 되고 나오실 때도 요것만 챙기시면 되니까 편리해요. 저희 둘째가 지금 8개월이기 때문에 분유와 그 다음에 보온병, 밖에 나갈 때 좀 덜어가기 쉽게 이렇게 분유통 있고요. 그 다음에 젖병 솔들도 가지고 챙겨왔고요. 이렇게 보온병을 준비해왔어요. 방수 기저귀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방수 기저귀 준비했고요. 이건 물티슈 하나 준비했고요. 그러니까 저를 위한 거는 블루투스 키보드랑 이렇게 책을 준비해왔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있고요. 그럼 이거가 가방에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트렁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기내에 반입이 가능한 가장 작은 사이즈의 트렁크예요. 이렇게요. 그리고 기저귀 같은 거는 그냥 들어요. 어차피 소모적인 거기 때문에 기저귀. 작은 사이즈 배낭 보통 많이 매시는 거죠. 그 사이즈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다 들어가 있죠. 이렇게 배낭 충분하고요. 중간 정도 사이즈 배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속에는 지금 남편의 옷 관련된 것과 아래 있고요. 요 위에는 아까 튜브 있잖아요. 튜브 두 개와 비치 볼 하나, 그리고 바람 넣는 것까지 해서 여기 쏙 들어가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 한번 보실게요. 그래서 가방 2개와 트렁크 가장 작은 사이즈 하나, 그리고 기저귀 하나, 2박 3일을 여행을 갈 수 있는 짐을 다 꾸릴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경험하셨겠지만 여행 갈 때 짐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여행에 대한 감흥이 참 줄어요. 물론 아이들이 있으면 짐을 줄이기가 쉽지 않지만 이렇게 최소한의 것, 꼭 필요한 것들만 넣으시고요. 그리고 용도별로 사람별로 구분해서 넣어주시면 부피도 줄이고 찾기도 쉽고요. 일석이조거든요. 이번에 만약에 여행을 계획하신 분이 있다면 이렇게 최소한의 짐으로 한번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두 아이가 있는 집의 미니멀 라이프 그리고 미니멀리스트의 이야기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